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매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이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창세기 2장 1절에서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주가 누가 주어래요? 주가. 누가 무엇을 했느냐 할 때 누가라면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니라. 누가 그렇게 했느냐? 하나님이시잖아요. 두말 할 것 없이 하나님이죠. 여기는. 이 내용을 내 개인이 성경을 읽을 때 누구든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하고 바로 인식을 하고 그때부터 자세를 가다듬고 창세기 2장 2절 3절 이렇게 읽어가는 것이고 모든 사람이 가능한 거죠. 그거 할 수 못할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다들 교회라고 하는 위치를 가지고 교회가 지금 다 그런 이름으로 쓰니까 그러니까 개인 개인이 오래된 기록이지만은 창세기 2장 1절 앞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다 이룬다. 사람이 하는 건 아닌데 사람은 아무 이름도 들어갈 수 없잖아요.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아무도 여기에는 창세기 2장 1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 밖에는, 창조하신 하나님 밖에는 들어갈 수 없는 그것을 우리가요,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내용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들어가면요, 누구든지 그 사람은 바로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의 교회라는 거예요. 그 교회라고 할 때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자리를 우리가 지향을 할 수 있고, 바로 그렇게 교회가 되어진 그 속에는요, 내가 어느새 창세기 2장 1절을 읽으면서 교회의 위치에서 내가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고 당연히 읽게 되는, 넘어가는 그 위치를 누가 그렇게 했느냐, 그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응? 내가 그렇게 읽을 수 있다. 하나님을 찾아낸다. 하나님은 분명히 찾아낸다. 근데 내가 그렇게 되어진 것은 안 그랬는데, 내가 안 그랬는데, 그냥 무심코 지나가던 문장이고 또 무심코 지나가던 성경이란 이런 요소고 교회도 그냥 뭐 벌로 보고 지나가던 내인데 어떻게 내가 그래 됐느냐. 이제 성령님이 계신다. 너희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 하는 내용을요, 자기 스스로 아, 이거는 내가 성령님이 계셔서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요 인식이요, 창세기 2장 1절에서 분명히 돼. 뭐 처음에 뭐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뭐 슬슬 넘어가더라도 나중에 그걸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지? 어느 날 그걸 발견하는 거죠. 어느 날. 그걸 하는 중에. 그러면 누가 나를 이렇게 했느냐? 나 분명히 과거에는 안 그런 사람인데, 분명히 내 그럴 능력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그래 됐을까? 성령님이 하셨다. 이 내용을 우리가 창세기 2장 1절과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연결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 에베소서 사도 바울이 쓴 글이죠. 사도 바울이 말로서 나타내던 말하는 내용을 지금 글로서 문자로 지금 남겨놔서 문장이 돼가지고 오늘날 우리에게 전달되어져서 지금 우리는 이거는 뭐 그냥 쉽게 쉽게 읽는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고민을 한번 봐야 됩니다. 고민을. 누가라는 말이에요. 누가. 누구에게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표현하려고 하는 건가? 근데 그것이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의 표현에는 그게 누구다? 딱 어떻게 그 표현 자체를 이제 21절, 22절, 23절만 띠나면 그런 거예요. 그것만 우리가 딱 보면은 거기에 분명한 그 누군가를 나타내려고 하는데 그를 그래요. 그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그거는 또 요한복음이고, 그라고 하는 이 3인칭을 써요. 3인칭을.
이건 좀 우리가 이상하다 하는 그 어떤 자세를 가져야 돼요. 계속 이야기하지만은 그를 하는 이거 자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또 전통 중에 또 여러 가지 어떤 행습이나 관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못 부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는 건데, 그럼 예수가 이렇게 그만 구분해라. 바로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 그리스도께서 뭐 이야기할 수 있어요. 표현할 수 있어요. 다른 데는 그래 놨으니까. 근데 이 자리가, 이게 보통 자리가 아닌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야기해버리면 그건 인간적인 내용이 일단은 나온단 말이에요. 일단은. 인간 예수, 인간 예수 그리스도. 요거부터 사람들이 듣는 사람이나 선입관이 바로 눈에 보이던 십자가에 죽은 예수. 이렇게 그만 연상을 그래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지금 이게 사도 바울은 고민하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지칭을 딱 상대가 누구다라는 것을 지칭을 해야 되지만은 지칭하지 못하는 그 입장, 즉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자리를 두는 거죠. 이게 그 요한복음에서도 나오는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하는 거나 에베소서 1장 21절, 23절, 23절까지의 그 내용에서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안 나오고 예수라는 이름이 안 나오고 그를 하는 이 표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찾아내. 우리가 이 분명한 걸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내 개인이 창세기 2장 1절에서 교회라고 하는 위치에 내가 어느 날 가 있는가 하고 어느 날 그것이 내가 발견되는가 하고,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에서 이 표현하는 것을 상대에게 알리는 그 지금 문장 내용 자체가 만물하고 연결되어지고 만물이 그 발 아래 있다. 그렇게 하는 이 대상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 사람의 이름이, 사람의 어떤 느낌이 일절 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의 느낌에서 고민하는 그 내용이 바로 빠른 표현했던 22절에 나오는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이 내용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서 그 중에 하나로 보는 것 자체를 철저히 막으려고 하는 그 고민이죠. 이런 내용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훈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것에도 훈련이 되어 있지만은 글을 쓸 때 그 글의 내용에 자기들이 나타내려고 하는 참 내용은 자기 이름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어떤 행적을 기록할 때에 그 모든 글이라는 건 대단히 힘이 있고 글이라는 건 대단히 중요한 표현으로 나타내는 걸로 인식이 되어 있는 이 유대인들이 글을 쓸 때, 남겨진 글을 쓸 때에 하나님에 대한 분명하고 구체적인 자기 표현을요, 그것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이 하셨는데 내 이름이 나타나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이 하셨는데 내 실적으로 남으면 안 된다. 이 비교를요 늘 견제한단 말이에요. 이 고민이 개인 개인에게 처절하리만큼 분명하게 나타내는 내용은요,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또 예수님 당대에 있는 유대인들의 그 과거에 있는 유대인 역사, 2000년의 역사가요, 그 일을 훈련했다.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신약에서의 그 여러 가지 그 기록의 내용을, 뭐 구약에도 우리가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2절에 1장과 2장이라 하는 이 내용에 이런 표현의 문장이 남겨지는 것에 대한 이 문장을 우리는 노아의 입장에서 노아 홍수 이후에 문자가 없을 때 문자를 통해서 자기가 홍수를 당해서 자기 혼자만 떡 살아나 버리니까 가족들이 있지만은 그 처절했던 홍수 기간에 봤던 수많은 시체들이 물 위에 떠 있는 덩실덩실 떠 있는데 그 시체 중에서 자기가 아는 사람이 있었다. 자기가 600년 살 동안에 만났던 사람들의 얼굴이 만약에 그래서 한 명, 두 명이라도 보였다면은 노아의 그 가슴이 어떻겠어요? 어떻겠어요? 도대체 산다는 게 뭔지 말이죠. 살아났어 하는 표현이 볼 때 황당한 어떤 물이 지나갔으니까, 쓸려 지나갔으니까 땅이 얼마나 황폐해 보이겠어요. 그런데 덩그러니 자기들 가족만 남았을 적에 노아의 그 참혹함, 살아남은 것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내가 살 이유가 없잖아요. 자기들 식구만 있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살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가 나오겠어요? 차라리 그만 같이 죽어버렸으면 자기 이런 고민을 안 하잖아요. 근데 노아에게서 특이한 내용은 하나님에게 예물을 드린다 하는 표현이 나온단 말이죠. 우리가 이 내용을, 이런 내용에서 고민하면서 노아에게 노아가 350년을 더 추가적으로 살았다 할 때 문자의 시작을 우리가 본다. 개념이 있다면, 그러므로 우리가 창세기 1장 2장에 있는 그 3장 아직 넘어가기 전에 이유가 분명히 있는 그 지금 1장 2장에 간 여기서 노아의 표현, 이런 표현이 남겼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또한 이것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자기들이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역사의 독특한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신 것에 대해서 나타내려고 하는 그 어떤 2000년의 역사 가운데 있은 것, 어쩌면 투철이죠, 투철. 철저하죠, 철저. 근데 개인은 처절한 거죠, 처절. 몸부림을 치는 거죠. 지금은 인쇄술이 발달되고 구텐베르그의 어떤 그 금속 활자 이후로부터는 그런 어떤 내용에 대해서 문자가 귀하다, 한 문자를 기록하는 데 대해서 이게 어떤 중심을 가졌느냐, 이걸요 강조할 수가 없어요. 누구에게든지. 워낙 너무 쉽게 지워버리고 컴퓨터가 나오니까 또 더 너무 쉽게 지워버리고 내가 이래 했다가도 내가 안 했는데 너무 쉽게 거짓말해요. 근데 과거에는 문장을 한번 기록하고 났다가는 그것에 대해서 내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문장까지 남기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그 문자 자체에 대해서 문장을 이래 받아볼 때 다른 제3자들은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 얼마나 그 사람이 이 문장에 한 사람의 인격과 더불어서 그 사람을 대하듯이 문장을 본다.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그것이 문자를 볼 때 그 인격에 대한 어떤 흐름을 서로 간에 공유하는, 서로 간에 소통하는 이 개념이 글로서 표현되는, 글로서. 근데 그 글을 쓸 때, 그런 환경 속에서 글을 쓸 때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어떻게 하면 나타낼까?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어떻게 하면 나타낼까? 이제 창세기 2장에 있는 이 개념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다. 만물, 만물 하는 연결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표현을 그라고 하는, 뭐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는, 뭐 그거 하면 이거 뭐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뭐 일반적이니까.
보는 사람이나 글을 보는 사람들이나 전하는 사람이 이 자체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 정말 이 사람은 듣는 사람이 볼 때 그 자기 하나 개인의 인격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나타낸다 하는 그 요소가요, 이게 전달이 되는 그런 내용에서 그런 사람에게만 이것이 읽혀질 수 있는 장치라, 장치. 그러니까 그것 자체나 창세기 2장 1절에서 내가 교회라고 하는 요소를 통해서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니라, 딱 하나님으로 탁 받아들이는 그 내용하고 다를 바가 전혀. 근데 이제 창세기 2장하고 이제 한 단계 더 달라서 다르게 보는 거예요. 이런 고민을 해야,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에 있는 이런 사도 바울이 누구든지 말을 하는 사도 바울이잖아요. 기록자가 누구, 사도 바울이 어떤 내용을 한다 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한다 하는 이런 고민을 했다. 그 내용이 있어야 창세기 2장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요, 사실은 거기서 풀리는 거예요. 전제가 없이, 그런 전제가 없이 창세기 2장을 떼서 그냥 술술술, 오늘은 창세기 1장, 내일은 창세기 2장, 모레는 창세기 3장, 이런 식으로 한 장 한 장 쓱쓱 읽어나가면서 내가 성경을 읽었다 할 수도 있어요. 성경 읽는 사람은, 또 설교를 하는 사람도 주일날 뭐 창세기 1장 하고 2장 하고 또 창세기 2장 안에 한 문장 한 문장을 주일마다 하면서 설렁설렁 지나가는 내용으로 뭐 그냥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다가는 이 속에 있는 창세기 2장에 있는 진이, 정말 이게 문장에서 나타내려고 하는 이 표현 자체를, 그리고 사도 바울이 또 사도 요한이 당대에 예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 표현하는 이런 표현에 대해서 시대, 그 당시의 시대하고 성경 전체가 이제 연결되어 있는 신약 전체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거하고 지금 어떻게 이 연관성이 있느냐. 요 고리를 푸는 데는요, 못 미친단 말이에요. 도저히 접근이 안 돼요. 지금 우리가 헬라사회라 하는 이 내용에 염두에 두고 하면 우리가 이 헬라사회, 즉 그 사도 바울이나 사도 요한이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은 만물이 그 발 아래 있다. 그 하나님이 그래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만물이 교회는 만물이 충만 가운데 충만이다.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다 하는 이런 표현을 가지고 <clears throat> 창세기 2장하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 한번 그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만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왜 집중적으로 이렇게 부각을 해서 드러낼까? 왜 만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하고 이렇게 어떤 문장을 유지하는데 하나님으로 드러나는데 왜 만물이 나와야 되느냐 이게 만물이. 응? 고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왜 만물이냐 해필. 근데 그 만물이 헬라 사회에 있어서 모든 만물 속에는 바로 이른바 사람들이 일컫는 신의 자리가 만물의 전체가 있다. 요걸 우리가요, 헬라 신화, 그리스 신화라는 데서 우리가 분명히 증거물을 가지고 있어요. 헬라 신화와 로마 신화라고 하는 이 내용에 전반적으로 남아있는 내용은요, 그 만물에 대한 표현, 일부분적으로 등장하는 내용이지만은 일반 사회에서 다 인식이 되어진 헬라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어떤 그 개념, 만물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그 어떤 신의 자리 하나하나가 일어나는 모든 요소, 신의 자리에 있는 그 요소가 있는가 하면은 로마 신화는 그대로 헬라 신화가 있으니까 또 자기 나름대로의 신화를 연결되어서 헬라 신화에 연결되어지는 또 하나의 우리는 정통성이 헬라 신화, 헬라 문화에서부터 우리가 정통성이 있다. 요거 연결하려고 로마 신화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구조적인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요걸 통해서 우리는 에베소서 2장 1절에 있는 이 만물이라 하는 이 내용에 얼마나 고민이 되는, 이 만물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현재 드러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위치를 드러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의 고민이 이제 그게 있었다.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게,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이런 내용이 문장만 만물만 갖고 뭐 참 모든 것이 다 그 발 아래 이래 버리는 거하고 창세기 2장에 들어가는 거하고는요, 이거는 전혀 다르지. 달라도 너무 다른 거예요. 헬라사에서 만물 가운데 있는 이 신의 자리를 두고 있는 사회 전체, 고린도 교회 전체가 그 참 욕을 듣는 그 시대 속에서도 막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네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있다 라고 표현하는 거하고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그 시대에, 헬라사의 시대에 만물이라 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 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표현하는 이 사도 바울의 표현, 그거하고 창세기 2장이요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래 본다는 거죠.
여기 창세기 2장에 쭉 보면은 그 흐름을 만물이라고 하는 개념 속에 사람들이 이름을 줘가지고 그런 것 전부 귀신이라 부르는 거예요. 우리는 다 귀신이라 부르는 거죠. 이 귀신의 그 이름 속에서 살아가는 귀신들과 더불어서 만물 가운데 살아가는 인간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하는 그 내용을 창세기 2장에 들어가서 보면요, 훤해진다는 거죠. 훤해진다는 거예요. 지금 요 창세기 2장에서 19절 이하에 19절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이게 사도 바울에 보는 만물 가운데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대로 여기는 만물이에요. 이 만물에 사람이 헬라사회가 창세기 2장 19절에 있는 대로 아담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이끌어왔는데 아담이 임의대로 이름을 불러버려요. 임의대로. 하나님께 묻는다는 건 표현은 전혀 없습니다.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이름을 붙인다. 그 만물에 이름이 다 주어진 이름은 이제 사도 바울을 연결하면 그래. 인간이 지어진 이름 자체에 인간 이름이 주어졌는데 나중에 헬라사에는 그보다 더 추가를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더 하나님의 자리를 엿버린다. 이런 것을 한 개인이 사도 바울이 깨달아서 만약에 받아들인다면은 또 내용이 그런 거예요. 다르게 보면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그냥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면서 하나님으로 인정하는데 십자가라고 하던 이거를 묻혀버리잖아요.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자기들이 귀신의 이름 하나 갖다 붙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쏙 빼버리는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이신데 십자가에 못 박아버림으로써 한 인간으로서 철저히 짓밟아버리는 하나님의 자리, 그것을 사람들이 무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제 그 내용을 사도 바울이 비교한다면은 얼마나 고민을 하겠느냐. 이거야 한 문장을 남겨야 되는 에베소서 21장 1장 21절 23절 이 내용을 남기려고 하는 사도 바울이 창세기 2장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금 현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당시의 시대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상황, 이것 자체에 대해서 개인이 글로 남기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리에 남기느냐 하는 그 시발점, 시초, 이게요, 그냥 문장을 쓸 때, 아, 내가 생각이 났다. 그래서, 아, 이렇게 써야 되겠다. 이런 거는 어림도 없어요. 평소에 어마어마한 고민을 한다. 어마어마한 고민. 이 고민을 우리는 지금 현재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내 개인이 사춘기가 있잖아, 사춘기가. 바로 사춘기는 그런 고민을 해야 돼. 그런 고민을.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사도 바울만 할 수 있는, 사도 요한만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내가 사춘기를 보낼 때 주어져 있는 이 어마어마한 특권, 이걸 해야 된다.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이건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지난 시간에 제가 강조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